지난해 추석 연휴 한 빌라에서 이웃에 사는 모녀를 숨지게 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50대 여성에 대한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. 검찰은 이 여성이 생활고를 비관해 피해자들에게 약물을 먹이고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보도에 김아르내 기자입니다.
부산 진구의 한 빌라에서 40대 엄마와 10대 딸이 숨진 채 발견된 건 지난해 추석 연휴 마지막 날. 수사 초기 경찰은 외부 침입 흔적이 없어 모녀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. 하지만 부검 결과 숨진 모녀와 홀로 살아남은 아들에게서 모두 수면제 성분이 검출됐고 모녀의 사인도 질식사로 확인됐습니다. 이후 경찰 조사에서 피해자 집에 있던 수백만 원 상당의 금품이 사라진 사실도 드러났습니다. 사건을 넘겨받은 검찰은 사건이 나고 넉 달 만에 열린 첫 공판 준비기일에 이웃인 50대 여성에게 살인과 상해 등의 혐의를 적용했습니다. 검찰은 여성이 피해자 가족을 제압하기 위해 수면제를 탄 물을 몸에 좋은 약이라고 속여 마시게 했다고 봤습니다. 또 일가족 셋 가운데 유일하게 목숨을 구한 피해자 아들에게도 물을 강제로 먹인 정황도 나왔습니다. 이후 쓰러진 모녀가 일어나자 둔기로 폭행하는 등 추가 범행을 벌이고 결국 숨지게 했다는 겁니다. 검찰은 평소 생활고에 시달리던 여성이 귀금속 등을 가로채기 위해 이웃에 살던 모녀를 상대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보고 있습니다. 살인 혐의 등을 받고 있는 이 여성은 재판부에 국민참여재판을 요청했습니다. 여성의 변호인 측은 기록 검토를 끝내는 대로 재판 형식에 대한 의견을 제출할 예정입니다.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.